네, 두 분 인터뷰 진행하겠습니다. 이 자리까지 올라오셨는데요. 소감이 어떠신지 간단하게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초반에 컨디션이 너무 안 나와서 <clears throat> 조금 몸을 올리느라 힘이 든 건 있었는데 마지막까지 열심히 했는데 top 2까지 올라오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감사드립니다.
제가 지금 옆에서 보고 있는데요. 지금 굉장히 물이 마시고 싶으실 것 같아요. 지금 입이 목이 바짝바짝 마르신 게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네, 564번 완전 퍼포먼스가 굉장히 멋지셨는데요. 지금 이 자리에 올라올 걸 예상하셨나요?
너무나 인터뷰를 하고 싶어서 너무 올라오고 싶었는데 막상 서니까 너무 떨리네요.
네, 만약에 1등을 하신다면 수상 소감 생각하고 계시나요?
제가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결혼 준비하면서 대회 준비하다 보니까 결혼 준비를 하나도 제가 신경을 못 썼어요. 그래서 여자친구한테 고맙다고 한마디 하고 싶습니다.
네, 굉장히 축하드립니다. 멋있고요. 예, 그러면 두 선수분들 이 앞쪽에 나가서 서주시겠습니다. 이어서 발표하겠습니다.
네, 조명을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너무나 다들 아시는 우리 이성용 선수와 이대원 선수가 양쪽에 섰는데요. 사실 저는 마음속으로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두 분 너무 축하드리고 제가 1위 선수를 발표하겠습니다. 2위 선수 쪽에는 불이 꺼질 거고요. 1위 선수 쪽에는 그대로 불이 켜져 있을 겁니다. 미스터 피지크 코리아 프로입니다. 대망의 프로 1위 축하합니다. 564번 이대원.
네, 두 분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합니다. 선수 두 분 가운데로 오시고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역시나 2위는 우리 이성용 선수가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를 차지한 이대원 선수에게는 금메달과 상장 그리고 200만 원의 부상이 주어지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2위를 차지한 이성용 선수에게도 은메달과 상장 그리고 TYN에서 보충제가 부상으로 수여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대원 선수 정말로 그랑프리를 하셨는데요. 정말로 수상 소감, 이제 전 와이프가 될 아내분에게 정말로 축하 메시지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아름아 왔니? <laughs> 제가 티켓은 줬는데
우리 신부가 되실 아름씨 혹시 계시면 일어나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하와이짐 식구들 한번 도와주시고요. 아, 오셨네요. 야광색 티셔츠 입으신. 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우리 그 두산 베어스의 여신이었죠. 예. 임아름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대원 선수의 그 피앙세가 되실 분이거든요. 소감 얘기해 주시죠, 이대원 선수.
쪽팔리네요. 제가 2011년부터 대회를 뛰었는데요. 여자친구가 시합장에 온 이래로 1등을 못 해본 적이 없어요. 저에게 축복과도 같은 여자입니다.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어서 선수분들 포토타임 갖겠습니다.
네, 모두 단상 위로 올라가 주시고요. 이성용 선수 그리고 이대원 선수도 단상 위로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프로 선수 모두에게는 상장과 메달 그리고 TYN에서 보충제가 부상으로 수여되었습니다. 역시나 1등에게는 200만 원 상당의 상금이 수여되었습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선수분들끼리 기념 촬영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상에 수고해주신 우리 마스터짐의 김도영 고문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피지크 코리아.